스커트로 만드는 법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입고 싶은 길이를 이렇게 잽니다. 입고 뒷판을 앞판보다 2cm 짧게 자연스럽게 이렇게 놓으세요. 여긴 지금 맞춰졌고, 자, 중간에는 이렇게 차이가 났죠? 자, 이런 식으로 놓고 허리에서 이렇게 쭉 잘라주시면 됩니다. 자릅니다. 선을 긋고, 자, 여기서 조심해야겠죠? 여기서 지퍼가 어떻게 됐나요? 지퍼가 지금 올라와 있어요. 그러면 지퍼를 쭉 내려놓고 잠가요. 자, 여기 보면 이렇게 해서 지퍼가 내려왔어요. 그쵸? 지퍼를 내려놓고 여기를 쭉 잘라줬습니다. 앞부분이 2cm 정도 길거든요. 여기가 그 옆에는 맞아졌어요. 이렇게 해줘야지 앞부분이 만들었을 때 뜨지 않습니다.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허리를 쟀더니 31이 나오네요. 31. 그러나 원하는 사이즈는 28이니까 3인치를 빼야겠죠? 네, 3인치를 빼야 되는데, 자, 이렇게 바로 되어 있는 것은 엉덩이 쪽이 당기기 마련이거든요. 그래서 양쪽 중간, 이게 양쪽 중간에서, 자, 여기서 여기까지 한 10cm 정도 났어요. 10cm 정도 놓고, 이 힙이 처진 힙하고 또 올라붙은 힙하고 틀리더라고요. 근데 지금 얘는 살짝 올라붙은 힙이라 여기에서 여기서 급경사를 줘서 할 예정이거든요. 여기도 이제 그냥 처진 힙은 그냥 쭉 자연스럽게 가는데, 그 올라붙어 좀 힙이 up된 힙은 여기서 경사를 급하게 줘야 되는 거예요. 여기서 이렇게 해가지고 시침을 했어요. 선을 그려서 시침을 해서 안쪽에서 보기 편하도록 이렇게 해서 안쪽 양쪽에서 다트를 넣고, 앞부분도 지금 다트가 없는 민자거든요. 이렇게 다트가 없는 민자를 그냥 하면 배가 살짝 나와 있는 사람들이 당겨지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여기까지는 살짝 박음질해서 볼륨만 살짝 이런 식으로 지금 쫙 펴진 상태에서 살짝 볼륨만 주는 식으로 해서 허리 처리를 하려고 합니다. 자, 여기에 아까 시침했던 선 보이잖아요. 요 선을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딱 다림질 해주세요. 다림질 한 다음 아까 얘기했듯이 힙이 처진 사람은 이렇게 박으셔야 돼요. 이렇게 쭉 그냥 다트를 이렇게 만들지만 힙이 up된 사람은 여기서 이렇게 박아 주셔야 돼요. 이렇게 박아줘야 힙이 up되고, 이렇게 하면 여기가 끼거나 여기에 살짝 사선의 주름이 생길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힙이 up된 사람은 이런 식으로 박아주고, 그 다음에 힙이 처진 사람은 이런 방식으로 박아주면 됩니다.
이건 힙이 up됐기 때문에 박음질을 이쪽에서 할 거예요. 뒷부분에만 엉덩이 부분 때문에 힙 부분 때문에 해줬어요. 그 다음에 앞부분에서 그냥 하다 보면 이렇게 늘어나거든요. 그래서 맨 끝부분을 한번 박아주세요. 한 0.5cm 간격으로 노루발 끝으로 박습니다. 이렇게 해서 살짝 실을 잡아당겨서 자연스러운 볼륨을 만들어 줄 거예요. 아까 박음질 했던 부분을 이렇게 살살 잡아당겨 보세요. 자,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전체 말고요. 많이 말고, 자, 보이잖아요. 이런 식으로 전체를 당겨서 주름을 펴주면서 한번 당겨 보세요. 그래서 살짝 얘가 주름이 진 게 아니라 살짝 당긴 것 같은 느낌, 그런 식으로 살짝 잡아당겨주면 앞부분이 예쁘게 됩니다. 자, 여기가 지금 앞부분이에요. 굉장히 자연스럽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다림질을 하고, 혹시 그래도 허리가 크다고 생각하시면 옆부분이거든요. 옆부분에서 양쪽 옆에서 조금씩 줄여주면 됩니다. 허리 부분은 뒷다트에서 잡고 그 다음에 모자라면 양옆에서 조금씩 잡아주세요. 자, 이 부분은 다림질을 시접을 중앙 쪽으로 꺾으면서 다림질 하세요. 지퍼 부분이 조금 짧아서 부족할 때가 있거든요. 그때 뒤집어 보면 이렇게 지퍼가 뒷부분에서 한 2, 3cm 정도 크거든요. 이것을 이제 늘려줄 거예요. 여기서 여기까지 뜯는 거예요. 자, 너무 작아서 힙이 안 들어갈 때가 있어요. 그럴 때는 지금 현재 이만큼을 늘려주겠다는 뜻이거든요. 자, 이제 지퍼 노루발을 바꿔서 혼실 지퍼 노루발을 바꾸고, 자, 여기에다가 그 선에 맞춰 가지고 이렇게 박으시면 돼요. 이만큼 박아주고 반대 것도 잘 맞춰서 이렇게 쭉 박아주세요. 아까 늘어난 만큼 이만큼 뜯어져 있잖아요. 이렇게 뜯어져 있는 것을 또 각자 이렇게 안쪽으로 각자 이렇게 박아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은 안감하고 겉감하고 박아주는데요. 자, 옆선을 서로 맞추세요. 이렇게 서로 옆선을 이렇게 맞추세요.
자, 옆선을 서로 안쪽하고 겉쪽하고 이렇게 맞췄어요. 맞춰놓은 다음에 핀을 꽂아 보세요. 자, 핀을 꽂고 여기 보면 얘가 남아 있겠죠? 요거는 여기서 주름 처리를 하시면 돼요. 이렇게 자, 사방 전체적으로 안감하고 겉감을 잘 맞춰서 맨 끝부분 한 0.5cm 부분을 박아갑니다. 0.5cm 부분에서 자, 여기가 안감이 남으니까 자, 안감이 남는 부분은 이렇게 접어주세요. 이렇게 해서 쭉 한 바퀴 박음질을 해주세요. 자, 여기 이렇게 다 박았으면 부분에 오버로크를 한번 깨끗하게 쳐주세요. 자, 이렇게 오버로크를 깨끗하게 쳤어요. 그쵸? 오버로크를 치고 오버로크를 쳤죠? 요 밑에다가 한 0.6cm의 선을 이렇게 쭉 그었어요. 0.6cm의 선을 긋고 이거는 고무줄이에요. 고무줄 밴드예요. 고무줄 밴드. 고무줄 밴드를 자, 위에다가 여유 있게 놓고 이 끝은 오버록을 칩니다. 여분 있게 위에다 놓고 당기지 않고 그냥 쭉 갑니다. 이거를 고무줄을 당기게 되면 사이즈도 작아질 뿐만 아니라 이런 타이트 스커트는 잡아당기게 된다면 허리가 굉장히 안 예쁘거든요. 그러지 말고 이렇게 편안히 그냥 놓고 쭉 박아주세요. 적으로 완성된 모습입니다. 자, 앞부분에 고무줄 넣어서 되게 편안하면서 여기 살짝 여유 있는 볼륨이 있죠. 이것은 미리 박아서 했기 때문에 이 정도의 살짝 여유 있는 볼륨이 나오는 겁니다. 자, 뒷부분 볼까요? 자, 뒷부분 완성된 모습이고 이 자리에다가 지금 후크를 달 거거든요. 자, 여기 두 겹으로 해서 오버로크 친 부분을 박음질 했어요. 자, 이쪽에는 여분을 좀 남겨서 박음질을 했어요. 그래서 얘가 이렇게 덮이게 된다면 여기다가 후크를 달면 될 것 같아요. 지퍼도 뒤로 조금 더 내려와 가지고 입고 벗기에 좀 편리하게 잘 된 것 같아요. 옷수선나라였습니다.